안녕하세요. 포유법률사무소입니다. 자, 금일은 교통사고 손해배상 소송에서 약 5억 원 인정된 사례를 살펴보면서 어떻게 해야 손해배상금을 높일 수 있는지를 항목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교통사고 중상해 사건에서 손해액을 높이기 위해서는 향후 치료비, 개호비, 노동력 상실률, 보조금 비용, 과실비율이 핵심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사례는 춘천지방법원에서 2017년에 선고된 사건입니다. 피해자분은 자정 무렵 택시에서 내려 도로를 횡단하던 중 가해 차량에 충격을 당하셨고 척수손상 사지마비 및 비뇨기과 장애를 갖게 되셨습니다. 이 사건에서 법원은 원고분의 과실을 20%라고 보았는데요. 이 부분을 주목해봐야 합니다. 판결 내용에서 확인되듯이 횡단보도가 설치되지 않은 곳에서 어두운 자정 무렵에 도로를 횡단하였고 술을 먹고 판단이 흐려진 상태에서 무단횡단을 하였음에도 피해자분의 과실이 20%밖에 잡히지 않은 것입니다. 통상 어두운 도로에서 무단횡단을 할 시 가해자의 과실이 잡히지 않은 경우도 빈번합니다. 가해자 측에서 소위 신뢰 원칙에 따라 교통신호에 맞춰 운전을 하고 있었고 기타 사고를 예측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취지의 주장을 할 경우 수사기관에서 과실 없음으로 불기소 처분을 받고 결국 민사소송에서도 책임지지 않는 경우도 꽤 빈번합니다. 이 사건에서는 변호사님이 당시 상황을 잘 재현해내시면서 가해자 측에 조금만 주의를 기울였다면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었다는 사실을 뛰어나게 증명하셨기 때문에 피해자분의 과실이 단 20%만 잡혔다고 보입니다. 가령 사고 현장을 방문해 동영상을 촬영한다든가 하는 방법으로 도로의 밝기 및 운전자의 시야 제한 정도를 확인할 수 있고 도로교통공단 등에 대한 공학감정 등을 받아서 사고 발생을 미리 인식할 수 있었는지를 파악해내는 것이죠. 이 사건에서 만약 피해자 변호사분이 손해보험협회의 과실도표나 일반적인 과시비율에 대한 주장만 했다면 아마 피해자의 과실비율이 50%는 잡혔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사건에서 인정된 손해배상액은 5억 원인데요. 과실비율 10%에 따라 5천만 원씩 손해액이 변동될 것입니다. 즉, 변호사분의 뛰어난 변론으로 과실비율을 가장 유리한 선에서 방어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사고로 피해자분은 신경외과 과목에서 사지마비로 90%의 노동력 상실률을, 비뇨기과 과목에서 신경인성 방광으로 40%의 노동력 상실률을 인정받아 총 94%의 노동력을 상실한 것으로 평가되었습니다. 다음으로 피해자분의 향후 치료비 내역 및 액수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경외과에서는 입원비, 진찰료, 물리치료 등 총 15개 항목이 적용되어 기대여명까지 총 약 5,300만원 정도를 인정받았고, 비뇨기과에서는 초음파 검사, 신기능 검사 등 총 10개 항목이 적용되었고 기대여명까지 총 약 1,700만원 정도를 인정받았습니다. 신경외과와 비뇨기과에서 확인되는 치료 항목은 총 25개로 변호사님의 꼼꼼한 검토로 달리 치료비에서 누락된 항목이 보이지 않습니다. 사실 보호자분들이 매번 병원비를 납부하시더라도 정확히 어떤 검사와 치료를 받았고 어느 정도의 비용이 지출되었는지를 정확히 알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신경외과와 비뇨기과를 합하여 총 7천만 원의 향후 치료비가 인정된 이 사건과 같이 하나하나의 항목을 놓치지 않을 경우 꽤 높은 배상금이 증액될 여지가 다분합니다. 다음 표는 법원에서 인정받은 보조구 비용입니다. 사지마비 사건에서 일반적으로 필요한 보조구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잘 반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지마비 환자를 돌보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특수휠체어, 특수침대, 욕창방지용 방석과 에어매트릭스, 기저귀 및 위생용품 등의 상당한 비용들이 소요됩니다. 만약 이러한 비용들을 구하지 않은 상태에서 소송이 종료되면 향후 더 이상 청구할 길이 없게 되므로 보조금 비용이 절대로 누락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손해배상 소송에서 가장 큰 손해액을 차지하는 항목은 개호비입니다. 소송 및 실무에서는 신체개호 점수와 정신개호 점수를 반영해 개호인의 숫자, 개호 필요 기간이 산정되고 있습니다. 신체개호는 먹기, 입기, 씻기, 배변활동, 걷기, 숨쉬기 기능을 측정하고, 정신개호는 말하기, 알아듣기, 기억력, 사회생활, 지능을 평가 항목으로 일상생활 능력을 평가합니다. 각 항목에 2점, 1점, 0점의 점수를 부여하고 총 합산 점수가 높을수록 개호인의 숫자, 개호 필요 기간이 높게 인정됩니다. 이 사건에서 법원은 대부분의 일상생활에 타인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전제하에 1인 1.5인의 개호를 인정하였는데요. 이를 과실상계 이전의 손해액으로 환산하면 총 5억 8천만 원에 이릅니다. 여러분들, 개호비는 1일 8시간만 인정돼도 통상 4억 원 정도의 손해배상액이 인정됩니다. 이 말은요, 정말로 개호비 인정에 모든 총력을 기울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신체 감정을 수행하는 감정인님께 그간의 개호 수행 내용을 잘 정리해서 전달하고, 개호가 없을 경우 생명유지에 지장이 발생한다는 사실을 논리적으로 전달하셔야 합니다. 소송이나 실무에서 통상 인정되는 개호도 점수를 정확히 측정하고 이를 개호인 산정에 반영해달라고 강력하게 주장하셔야 감정인님도 그에 합당한 개호인을 인정해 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변호사비 500만원, 1000만원을 아끼는 게 문제가 아니고 전문 변호사님의 조력을 통해 개호인 부분에서 0.5인만 추가로 인정받아도 추가로 2억 원의 손해배상액이 증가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개호비 절대 간과하거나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저희 포유 법률사무소 홈페이지, 블로그, 유튜브를 참조하시면 그간 다수의 교통사고 사망사건, 교통사고 중상해 사건, 사고로 인한 사지마비, 편마비, 절단사고 등에서 굵직한 성과를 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정보 얻어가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